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영우TV의 천영우입니다. 북한이 비건 미국 대북정책 특별대표의 판문점 회담 제안을 기어이 거부함으로써 현재의 대결 국면에서 연내에 출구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마지막 기회를 놓치고 ICBM 발사를 향한 행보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에스컬레이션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는 것은 선수인데 한번 올라간 사다리를 어떻게 타고 내려오는지를 모르는 게 문제입니다. 북한이 ICBM 발사를 강행하더라도 트럼프 대통령이 무력으로 대응할 가능성은 별로 없지만은 93년도 1차 북핵 위기 때보다는 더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만에 하나 북한을 공격하기로 결심할 경우에 어떤 수단을 동원해서 어떤 표적을 겨냥을 할지, 그리고 김정은을 표적에 포함시킬지, 이런 민감한 문제를 한번 오늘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염두에 둬야 될 것은 북한에 대한 무력 사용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더 큰 정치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수단에 불과하다는 점입니다. 군사적 수단만으로는 당장의 핵미사일 위협을 제거하는 것은 가능하지만은 북한 핵 능력을 완전히 파괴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무력 사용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달성할 정치적 목표는 뭐냐? 평화적 비핵화를 위한 협상의 틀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겁니다. 핵무기가 북한을 안전하게 지켜줄 그런 보금이 아니라 오히려 미국으로 하여금 굳이 하지 않아도 될 공격을 하게 만들고 김정은 체제의 생존을 삼킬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물건이라는 점을 확실하게 인식시켜 줌으로써 순순히 핵을 내려놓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공격의 핵심 표적은 뭐냐? 첫 번째는 미사일 기지입니다. 최소한 한 13개, 최대 20개까지 된다고 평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은 이 기지 내에 핵무기를 운반할 수 있는 미사일뿐 아니라 미사일을 발사할 차량, 텔이라고 하죠. 이 이동식 발사대, 이게 대부분 보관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미사일 기지 밖에 전개된 텔, 발사 차량, 이건데 평소에는 몇 대 안 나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만은 즉각 발사 가능한 미사일이기 때문에 최우선적으로 제거를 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미사일 생산 공장과 실험실입니다. 실험장. 더 이상 미사일을 못 만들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죠. 네 번째는 핵물질 생산 시설입니다.
핵물질 생산 시설이 영변에 주로 모여 있지만 영변 밖에도 있습니다. 영변에 있는 시설 중에서는 핵무기의 폭발력을 대폭 늘리는 그 물질인 삼중수소, 이것을 생산하는 공장을 파괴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농축시설과 재처리 시설도 다 제거를 해야 됩니다. 5메가와트 원자로도 영변에 있습니다만은 방사능 오염이 심하기 때문에 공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재처리 시설을 못살게 만들면 5메가와트 원자로가 있어도 거기서 플루토늄을 더 이상 뽑을 수가 없기 때문에 굳이 공격할 필요가 없습니다. 영변 밖에는 농축시설과 수소폭탄 만드는 리튬6 생산 공장이 있는데 이 두 가지 시설로 의심되는 모든 시설을 공격을 할 겁니다. 이미 만들어 놓은 핵탄두와 핵무기 원료인 플루토늄과 고농축 우라늄은 정확한 소재 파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공격 이후에도 대부분 그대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런 임무 수행에 어떤 무기와 어떤 수단이 동원돼야 되느냐, 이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산 속으로 깊이 파고 들어가서 건설되어 있는 미사일 기지입니다. 이거는 토마호크 미사일이나 항공모함에서 출격하는 전투기로는 파괴가 불가능합니다. 전투기가 여러 수천 번 출격을 하고 여러 수천 발의 미사일을 발사하더라도 기지 내에 깊이 숨겨둔 미사일과 미사일 발사대를 모두 제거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겨우 이 복구하는데 몇 주 정도 걸릴 그런 수준의 입구 파괴만 가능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콘크리트 60m까지 관통할 수 있는 14톤짜리 GBU-57이라는 그런 대형 벙커버스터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원래 이란의 지하 농축시설, 나탄즈와 그 포르도라는 데 있는 지하 농축 공장을 파괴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 그때까지 존재하던 가장 강력한 벙커버스터인 GBU 28, 37 이런 것 가지고는 파괴가 불가능하다는 그런 판단에 따라서 2011년부터 20발만 딱 만들어 가지고 미주리주 화이트만 공군기지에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6년 전에 이 개량형을 개발을 했는데 그 이후에 몇 발을 더 제작을 했는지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GBU-57은 B-2 스텔스 전략 폭격기에만 두 발씩 실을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B-2 스텔스 폭격기 10대를 모두 동원해야 북한 미사일 기지를 한꺼번에 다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대부분의 표적은 일본과 괌에서 발진하는 미 공군 폭격기, 그리고 항공모함에서 출격하는 전투기, 구축함과 잠수함에서 발사하는 토마호크 순항미사일, 이런 걸로 대부분 다 파괴가 가능합니다. 북한의 반격 위험성은 없나? 전면전으로 이어질 그런 보복 공격 가능성을 100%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지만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선 보복할 핵심 수단이 이미 제거된 상태이기 때문에 보복을 하려고 해도 수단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물론 장사정포가 남아있지만은 우리가 미리 대비를 하고 있으면 장사정포는 제압이 가능합니다. 김정은이 원하는 것은 북한 체제의 생존이지 멸망이 아니기 때문에 종말을 자초할 그런 수준의 전면전 이런 것은 할 이유가 없습니다. 물론 사교 집단이 집단 자살하는 경우는 있지만은 김정은은 집단 자살하기에는 너무 영악하고 세속적인 사람입니다. 북한의 반격 가능성이 아무리 낮다 하더라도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서 반격을 즉각 제압할 그런 만반의 군사적 대비태세를 갖춘 다음에 공격을 개시해야 됩니다. 최소한 항공모함 한 3개 전단은 즉각 출격할 수 있는 그런 거리에다가 대기시켜 놓고 공격을 개시해야 됩니다. 북한이 장사정포로 보복할 경우에 신속히 제압을 하려면 우리 정부에 미리 알려줘야 되는데 몇 분 전에, 공격 몇 분 전에 알려줄지는 우리 정부의 보안 유지 능력에 대한 미국의 신뢰 수준에 달려 있습니다. 신뢰가 없으면 우리 정부에 알려주면 바로 북한에 들어간다 이렇게 의심을 하게 되면 공격 개시 시점에 그때 알려주겠죠. 근데 김정은을 공격의 표적으로 삼을 수 있을까요?
김정은만 죽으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것 같죠. 제가 김정은의 만수무강을 바라는 사람은 아니지만은 김정은을 표적으로 삼는 것은 전략적으로는 현명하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첫째는 김정은의 생명과 안전이 위태로워지면 무모한 군사적 반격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하지 않을지도 모를 반격을 일부러 하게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북한의 최고 의사결정권자를 살려둬야 미국의 선제공격 이후에 북한이 노선을 바꾸는 결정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북한이 공격을 받았을 때 트럼프가 정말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다. 지금은 저런 미친 대통령과 전면전 벌이면 우리는 제대로 한번 싸워보지도 못하고 망한다. 그러니까 미국이 쳐놓은 덫에 지금 잘못하면 걸려들 수가 있으니까 미국을 완전히 초토화할 능력을 우리가 확실히 갖출 때까지 와신상담하면서 후일을 기약하자, 이런 결정을 할 사람이 필요한데 북한의 오너인 김정은 외에 이런 결정을 할 사람이 없습니다. 군사행동의 목적이 북한을 접수하는 게 아니라 김정은의 노선과 정책을 바꾸기 위한 그런 것이라면 김정은이 최고 지도자로서 더 남아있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 세 번째는 김정은이 미국의 공격으로 죽게 되면 김정은을 순교자로 만들어서 백두혈통의 신화를 더 공고히 하고 영속화시키는 그런 우를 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정은이 내부 봉기로 망하든지 아니면 누적된 정책 실패로 김일성 교회에 대한 주민들의 신앙을 해체시켜서 망하게 해야지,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것은 도리어 김일성 교회 부흥을 도와주고 김일성 교도들을 광신도로 만들어서 교세를 더 키울 위험성이 높습니다. 장기적으로는 김정은 체제의 종식과 북한 주민의 해방을 목표로 삼더라도 단기적으로는 김정은의 일사불란한 지도하에 확실한 결정을 내리게 하는 게 우리한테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군사 공격에 앞서서 김정은의 생명과 안전을 해칠 행동은 하지 않는다는 그런 신뢰성 있는 약속을 하는 방법도 미국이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군사작전을 하게 되면 지휘 통제는 누가 할까요? 제가 2년 전에 미국의 대북 군사옵션이 한창 논의될 때 당시 브룩스 연합사령관과 버거슨 7공군 사령관과 저녁을 할 기회가 한번 있었는데, 그때 제가 한번 브룩스 사령관한테 북한을 공격하면 당신이 지휘하게 되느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브룩스 사령관 대답이 자기 휘하에 있는 병력을 사용하면 자기가 지휘하지만은 자기 휘하에 있지 않는 외부 병력을 사용할 경우에는 자기는 공격할 때는 지휘를 안 하고 북한이 반격할 때만 그 막는 방어작전은 자기가 지휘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미국이 한미연합사 휘하에 있는 부대를 작전에 투입하게 되면 문재인 대통령의 동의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반대할 줄 뻔히 아는 작전을 할 때 한미연합사 병력이나 자산을 사용할 가능성은 저는 별로 없다고 봅니다. 선제 공격으로 달라지는 것은 뭐냐? 미북 협상의 판입니다. 미국의 공격 이후부터 북한은 비핵화를 결심하고 이제 진지한 협상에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종래의 협상과 근본적으로 달라지는 것은 비핵화의 시한, 속도, 비핵화의 조건 결정권, 이런 게 미국으로 넘어오는 겁니다. 북한이 가장 싫어하는 핵폐기 검증을 위한 사찰, 이런 것도 북한이 거부하기가 더 어려워지는 거죠. 미국이 고압적 자세로 북한을 윽박지를 필요도 없습니다. 부드럽게 살살 이야기해도 일단 한번 공격을 당하고 나면 잘 알아듣습니다. 도와줄 일 없냐, 뭐 불편한 거 없냐 이렇게 물어도 북한은 겁먹고 화들짝 놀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북한의 협상 레버리지는 완전히 없어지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핵물질과 핵탄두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핵무기 만들 노하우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는 여전히 상당한 협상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다만 비핵화를 피하기 위해서 말장난하고 요령 부리고 이런 거는 좀 어려워지죠.
북한이 미국의 대북 적대 정책 해소 차원에서 그동안에 요구해온 안전보장, 평화체제, 제재 해제 이런 거는 안 해줘도 될까요? 그것도 다 해줘야 됩니다. 핵 폐기 완료 검증 시점까지는 이런 약속이 다 발효될 수 있도록 사전에 문안 합의도 다 해놔야 됩니다. 군사적으로 완전히 굴복을 시키고 난 이후에도 북한이 핵 없이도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갖도록 공을 들여야 북한이 다시 핵 만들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제 공격으로 북한을 완전히 굴복시켰다고 그래서 북한을 너무 몰아붙이고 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하든 북한을 잘 달래서 확실하게 핵을 내놓도록 협상하는 것. 이게 군사 옵션의 그런 궁극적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천영우TV의 천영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